여러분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아, 목회데이터연구소의 김진양입니다. 최근 유명 커피 브랜드에서 아메리카노 가격이 몇백 원 오른 거 여러분 혹시 보셨습니까? 아마도 그 다른 커피 브랜드도 줄줄이 그 가격 인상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가격이 오른 건 국제 원두 시장에서 원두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원두 가격만 오른 게 아니고 국제시장에서 식량, 곡물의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넘버즈 백이십구 호에서는 이 문제와 식량 위기 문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국제연합식량농업기구에 따르면 세계 식품 가격지수가 있는데요. 이 가격지수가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는 약 구십오에서 구십팔 수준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아, 비교적 안정적인 그런 추이를 보이고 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백이십육으로 삼십삼 퍼센트나 뛰었습니다. 아, 폭등했죠, 가격이요. 근데 이 원인이 무엇인가 봤더니 이 기간 동안에 코로나십구가 발생했던 겁니다. 아, 이런 식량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식량 위기가 있다는 얘기인데요. 이런 식량 위기의 발생 원인은 어떤, 어, 분쟁, 그러니까 내전이나 외국과의 전쟁을 통해서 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식량을 이제 생산 못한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상기후입니다. 기상이변 때문에 식량 생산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 식량이 모자라고 가격이 오르는 겁니다. 근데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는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대면 접촉이 제한되었죠. 그로 말미암아서 원료 구매, 생산, 어, 유통, 물류 이런 데에서 상당히 제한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 국에서, 어, 곡물 생산이 상-, 어, 저조하게 됐죠. 이에 따라서 곡물 생산 국가들이, 어, 곡물 수출을 갖다가 그 규제하는, 제한을 두는 이런 조치들을 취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곡물 가격이 급등하게 된 이런 결과를 낳았던 겁니다. 근데 이런 곡물 가격의 폭등은 그 전 세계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지만 그 폭등의 폭은, 어, 그렇게 또 일률적으로 나타나진 않았습니다. 지금 여러분 그래프에서 한번 보시면요. 영국, 미국, 일본, 중국, 캐나다 등의 이런 선진국들은 한 사 퍼센트 정도의 가격 인상률을 보였는데요. 미얀마, 레바논과 같은 이런 국가들은 무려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그런, 어, 식품 가격 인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 나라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가격 인상이 좀 적게 된 나라들은 선진국이고 가격이 많이 오른 나라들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저소득 국가, 저개발 국가들이었습니다. 아, 이래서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떤 그 국가 경제력의 양극화가 식량 상황에서도 그대로 드러났다고 하는 점이 매우 큰 그 특이한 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식량 가격이 오르게 되면 아무래도 식량을 사 먹게 되는 사람들이 가격 부담을 많이 느끼게 되고 그 중에는 충분히 음식을 섭취 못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영양 결핍에서 좀 더 나아가면 영양실조까지 갈 수 있는데요. 세계에서 영양실조 인구 수를 보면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 약 육억 명 정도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칠억 육천팔백 명으로 어, 무려 일억 명 이상이 늘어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전염병의 확산으로 인한 고통뿐만 아니라 영양실조까지도 가-, 가져왔다는 그런 결과를 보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런 영양실조의 문제 등이 어, 특히 어린이에게 큰 문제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이에는 성장기에 많은 영양 섭취가 필요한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학교가 휴교가 되면서 급식이 중단된 어린이 수가 삼억 칠천만 명이라는 많은 숫자였습니다. 이 어린이들은 학교 급식이 중단되면서 집에서도 충분히 영양을 섭취하지 못하는 아이들이 상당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영양이 부족하고 영양실조에 걸리게 되는데요. 구체적으로 그 성장 쇠약에 걸린 어린이들이 이천십구 년도에는 사천육백만 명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오천구백육십만 명으로 무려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를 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전 세계적인 식량 문제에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것은 저소득 국가의 어린이라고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국제적인 식량 위기가 닥치진 않았지만 일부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내 영양실조 사망자 수가 이천십구 년도에는 칠십팔 명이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무려 백칠 명으로 삼십칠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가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영양실조 사망자 수가 늘어나는 것은 그 홀로 사는 독거노인들이나 혹은 일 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이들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영양 섭취를 제대로 하지 못한 이런 영향, 어, 결과 때문에 나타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지금까지 우리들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 영양 섭취 문제, 식량 위기의 문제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사실 우리나라는 식량 위기라고 할 수는 없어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 어, 관심이 많지는 않습니다. 티비에서 아프리카나 아시아 저소득 국가 아이들이 그 영양 실조로 사망한다든지 이런 기사를 보면 불쌍하다는 마음은 들지만 금세 잊어버리고 말게 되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기억해야 될 겁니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밑에서 태어난 한 형제 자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전 세계 문제에 대해서 공적인 책임의식을 같이 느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계적인 식량 위기의 문제에도 관심을 계속 많이 둬야 되고, 그리고 국제적인 구호기구에도 관심을 두고 후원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한 형제 자매로서 세계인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데 저희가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넘버즈 백이십구 호를 설명드렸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